시간에는 이렇게 소수가 어떤 크기를 나타낼 수 있어요. 뭐 1보다 작은 크기를 나타낼 수도 있고, 그걸 이제 수직선에서 표현해 보자라는 거예요. 원래 이제 이 수직선이라는 건, 직선이라는 건 끝도 없죠. 이쪽으로 양쪽으로 끝도 없는 게 이제 직선이에요. 근데 끝과 끝이 있는 건 이제 선분이라고 보통 하죠. 예. 근데 직선인데 수가 있는 여기다 이제 눈금이 있고 여기 이제 뭐 수가 이렇게 표현된 거를 우리가 수직선이라고 그래요. 수직선. 뭐 똑바른 선이라는 뜻이 아니고 수 넘버 라인이라고 그래요. Number line. Number line은 이제 직선이죠. 넘버 라인을 우리가 수직선이라고 한다. 거기에는 이제 직선이 있고 이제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 수직선에서의 어떤 양은 크기죠. 크기 또는 양은 길이밖에 없어요. 길이. 길이라는 건데 이 길이, 길고 짧음이죠. 이 길이는 수직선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떤 기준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 기준은 이제 보통 이제 0이 됩니다. 0. 우리가 일상에 기준은 0이에요. 이거를 이제 원점이라고 하는데 초등학교 때는 원점이란 말을 잘 쓰지는 않죠. 어쨌건 이제 중고등학교 가면 흔히 써요. 원이라는 거는 기원, 근원, 시작, 뭐 출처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이라는 거는 시작점이다. 이렇게 원이라는 거는 원점은 시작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가 여기에 점을 이렇게 찍잖아요. 여기에 이제 위치, 이 점이 0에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느냐, 그 위치가 어디냐, 또는 0에서부터 그 길이가 얼마만큼 되느냐, 요거를 이제 수직선에서 나타내는 건데, 여기는 보면 요만한 길이, 여기서부터 요만한 길이, 그러니까 요만한 길이에요. 요만한 길이가 0.1로 표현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왜냐하면 이게 0.1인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만한 길이, 제가 이렇게 점핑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여기 이만한 직선의 길이를 이만한 선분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죠. 이만한 선분의 길이, 요것이 수학에서는 흔히 위에 이렇게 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가 이제 길이가 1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헷갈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가 1이다 이렇게 어떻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만한 길이가 이제 1이었을 때 1을 열등분을 했어요. 열등분했어. 그 중에 하나 요만큼은 10분의 1이 되겠죠. 그렇죠? 요만큼 이제 10분의 1이 될 거예요. 요만큼 10분의 1. 그래서 이거를 10분의 1이 한 번, 10분의 1이 두 번, 10분의 1이 세 번 위치에 여기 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10분의 3이고 분수로는 이거를 소수로는 0.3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0.3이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이 그림은 0.3임을 명확하게 좀 표현하려고 했던 것이고, 그래서 분수든 소수든 수직선 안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수직선 상에서, 수직선 위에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 0.3이면 여기 0.4가 되고 0.5가 되겠죠. 0.6이 되고 0.7이 되고 0.8이 되고 0.9가 되고 0.9 다음에는 이제 1이 되겠죠. 1. 하여튼 수직선이라는 거는 직선에 이제 수를 표현한 것인데 거기에서의 크기라는 거는 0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 길이를 얘기하는 거고, 점을 찍었을 때 우리가 점은 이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는 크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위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위치. 이 포인트가 0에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느냐 이 얘기를 수학에서는 이제 포인트로 표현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 점이 예를 들면 이만한 점을 그리든지 이만한 점을 그리든지 이 점의 크기가 <laughs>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점의 위치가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죠. 여기도 이제 문제 정확히 나왔죠. 점의 위치를 소수로 표현하시오. 위치라는 건 0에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기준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에 있는지를 표현하는 거죠. 여기는 일단은 먼저 0에서부터 1까지 거리가 이제 1이에요. 1. 그렇죠? 1인데 이 거리를 10등분해서 그 중에 4개, 10분의 4가 되겠죠? 이것이 0.4다. 여기는 0.8이 될 거고, 하나씩 세어보세요. 세어보세요. 또는 여기서만 보면 알겠죠? 여기 0.9, 0.8. 두 개, 1에서 2개, 이렇게 0.1, 0.1이 빠지면 0.8이 되겠죠. 여기는 0.2가 될 거고, 여기는 1, 2, 3, 4, 5, 0.5. 0.1이 5번. 1, 2, 3, 4, 5. 근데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그 길이를 셀 때는 보통 이제 이렇게 1, 이렇게 점핑하는 모습을 2, 3, 4, 5 이렇게 셉니다. 근데 아이들이 이 수직선을 조금 헷갈려하는 이유는 이 개수를 이 바의 길이, 크기, 개수를 세려고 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1, 2, 3, 4, 5, 6, 6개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수직선에서 길이를 표현할 때는 바의 개수를 세는 게 아니고 이 바는 사실은 등분, 명확하게 이제 눈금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것이 아니고 이렇게 점핑해 가지고 셀 수 있도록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시킬 필요가 있어요.